현진에버빌 백일 동입니다.
이제 천이백에 육백 포세린 타일로 양쪽으로 신발장, 아크릴 욕조예요. 일반 욕조하고는 표면이 다릅니다.
물때가 잘 안 끼나요?
그렇죠.
음. 들어오자마자 딱 보여지는 이제 액자나 사진이나 또 오브제 올려놓으면 아주 느낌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되게 편안하죠, 여기도.
아, 네. 간접등 저 아래 또 들어가 있네요. 밤에 티비만 하나 켜는 것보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더 눈이 편안할 것 같아요. 베란다가 엄청 넓네요. 다 터버린 거예요?
아니, 원래 그래요.
아,
총 길이가 네, 한 십이 미터, 십삼 미터까지 나올 것 같아요. 큰 타일로 다 들어갔어요.
아,
그리고 싱크볼도 엄청 크죠?
네.
네, 크고 깊고 스크래치도 잘 안 나고.
와! 헉? 울퉁불퉁한 거.
네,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어메! 어머, 어머. 이야, 세상에. 와! 음.
파티션을 세웠어요.
와, 호텔 같아요.
예.